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 잘 아는 비유, 이 비유의 말씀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이 말씀에서 함께 읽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세팅이 그 환경이요, 좀 특별합니다. 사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셔요. 다시 바닷가 그런 걸 보면 마가복음 보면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오셨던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가르치시다가 큰 무리가, 이젠 제대로 큰 사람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나 봅니다. 전에는 그냥 배를 좀 띄워봐라 라고 얘기하셨지만 그 배에 타지는 않으셨어요. 근데 오늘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큰 무리가 모여들거는 예수께서 배에 올라 바다에 떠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다 곁 육지에 있더라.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이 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가 차례로 보아왔어요. 광야에서 세례받으시고 광야에 가셔서 거기서 시험 받으시고 그리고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죠. 전하기 시작하면서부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너희들 이제 삶의 변화를 받으라고 외치고 많은 귀신 들린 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가르치십니다. 여기 예수님께서는 또 서기관들과 안식일에 관해서 여러 가지 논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 이전의 가르침과 어떤 다른 가르침을 이제 전하시는지, 세상의 여러 가지 권력들과 갈등하는 모습을 마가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 아주 짧은 그곳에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런 여러 가지 갈등과 사건이 있는데요, 일, 계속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쫓기 시작하죠. 드디어 사 장에 이르러서는요, 예수님께서 바닷가까지 몰려가시는데 이제는 그냥 배를 한번 대봐라 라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사람들에게 밀려 바다 그리로 가셔야 됩니다. 바다에 가셔서 배에 올라셔, 올라 계셔요. 근데 하나 재밌는 건 여기 이 마가가 이 사건을 기록하면서요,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 배 위에 앉으셨다고 그러는 게 제일 말은 편합니다. 근데 마가는 뭐라고 얘기해요? 배에 올랐어요. 하지만 바다에 떠 앉으시고 바다 위에 앉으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배에 올라타셔서요, 배 위에 앉으신 거죠. 근데 마가는 그 배를 본 게 아니라 그 바다를 봅니다. 왜냐하면 성경 안에서 바다라는 거, 그리고 바다에 좌정하사 앉는다는 의미가 뭔지 마가는 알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모든 혼란과 그리고 세상의 그 죽음과 그리고 무질서함, 그것들을 상징하는 게 물이고 바다입니다. 사람들은 바다, 물속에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 죽음의 상징이 예, 그 물, 큰 바다입니다. 괴물은 그래서 어디서 나와요? 요한계시록에서도 바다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 바다에 떠 앉으셔요. 바다에 좌정하사 앉으십니다. 바다에 앉아서 다스리시는 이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와 상징이 구약 성경에 있고요. 또 예수님 당시에 여러 묵시 문화 가운데 바다에 앉으시니, 바다를 잔잔케 하시느니, 바다를 밟고 서는 사람, 그 그림이 있어요. 마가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밀려서 바닷가 거기 배에 올라탔다고, 어쩌면 수세적으로, 그렇죠? 사람들에게 밀려서 배를 탄 것 같지만 마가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바다 위 거기에 앉으셔요. 놀라운 권세로 그곳에 계십니다. 사람들은, 무리들은 바다 곁 육지에 있어요. 이 절 보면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신다고 하시죠. 그러면서 삼 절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들으라 라고 시작돼요. 들어라 라는 말입니다. 헬라어로 표현되어 있지만 이게 히브리 맥락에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마 아람어로 얘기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들으라 라는 말은 이스라엘이 잊을 수 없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쉐마라고 해서요, 신명기 육 장에 있는 말씀이죠. 들어라 이스라엘 할 때 그 들어라입니다. 분명히 단어는 달라요. 그죠? 히브리 말이고 그리고 여기 헬라어로 적혀 있어서 단어는 다르지만 그 느낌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온 이스라엘 사람들, 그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모였을 때 예수님은 신명기 거기서 모세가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여기 들으라고, 쉐마의 그 엄숙함이 그리고 쉐마의 그 엄정함이 지금 여기 이 바닷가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스라엘에게 생명과 그리고 영원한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그 바다 위에 앉으셔서 이 엄정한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그래서 이 비유는요, 그렇게 가벼운 비유가 아닙니다. 또 뭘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이 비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셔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가복음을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마가복음에 비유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요. 그 비유를 설명하는, 비유를 설명하는 이야기가 이렇게 길게 붙어있는 비유는 마가복음에는 없습니다. 사실은 다른 복음서에서도 이렇게 자세하게 비유를 설명한 비유는 있지 않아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마가복음 사 장에 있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뭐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처음으로 사람들에게 밀려서 바닷가 배를 탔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예수님을 표현할 때 바다 위에 앉았다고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비유로 가르치시는 말씀을 전하면서 마가는 어떤 말을 가지고 와요? 쉐마에 있었던 들어라 라는 그 엄숙한 말을 가져옵니다. 또 예수님 자신이 이 비유를 모르면 너희들 다른 비유도 모를 거다 하면서 이 비유의 중요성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이 비유가 얼마나 엄정하고요, 그리고 중요성을 갖는지 우리에게 알려줘요. 그런데 때로는 이 비유의 말씀을 설교하고 이 비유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이 비유가 얘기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 설교를 들을 때 어떤 사람들은 뭐 믿음으로 받아들여 순종하고, 어떤 사람들은 설교를 들을 때 그냥 듣, 설교 말씀 들으면 그때는 아멘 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그 말씀을 버리는 거라고 예, 설교할 때가 있어요. 아주 그릇된 설교는 아닙니다만 이 비유가 갖고 있는 그 엄숙함, 그 장엄함을 어쩌면 희석시키는 해석인 것 같습니다. 이 비유가 우리에게 전하는 건 그보다 훨씬 더 큰 이야기를 지금 여기서 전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해요. 그리고 사람들을 향하여 분명히 이해가 되지만 뭔가 아리송한 말로 지금 설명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 모두가 이 비유를 몰랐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언지 아는 사람들은 이 말이 무언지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장치 중에 하나는 팔 절에 있어요. 여기 씨가 뿌려져서요, 열매를 맺는데 결실하는데 삼십 배, 육십 배, 그리고 몇 배랍니까? 백 배래요. 우리는 하도 익숙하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래서 당연하게 들리지만 사실은 아니죠. 삼십 배, 육십 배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구십 배가 나와야 되죠. 그죠? 삼육구, 삼육구. 그래서 구십 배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그냥 백 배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구십 배가 나올 줄 알았는데 백 배래요. 뭔가 가득 찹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이야기가 지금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비유는 비유의 시작처럼 여기 전해져요. 오늘 그래서 이 비유는 마지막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처음 시작에 관한 이야기임에 분명합니다. 그냥 밍밍하게 설교를 알아듣는 사람, 못 알아듣는 사람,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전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이야기할 때 어떤 사람들은 이 씨 뿌리는 이야기를 굉장히 완화시켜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 당시에 농경 문화, 예수님이 농사 짓는 일들을 옆에서 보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 사람들도 농사 짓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삶에 가장 친숙한 이야기, 가장 친숙한 이야기로 비유를 들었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것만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예수님과 그리고 예수님 동시대에 꽤나 많은 사람들은 이 씨 뿌리는 사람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씨 뿌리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씨 뿌리는 이는 누구셔요? 이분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건 뭐냐면은 뽑혀나갔던 사람들, 그것들을 다시 심으시겠다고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뽑혀나간 거예요. 이 약속의 땅에서 뽑혀나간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다시 그 땅에 이 백성을 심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말씀을 이 사람들은 기억하고 있어요. 물론 그냥 농경사회 주변에 씨 뿌리는 사람들 많으니까 이 비유가 그냥 씨 뿌리는 사람이다라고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많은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유의 세팅 자체가 장엄하게 되어 있어요. 이건 그냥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들을 아주 가볍게 친숙하게 무언가를 설명하려는 시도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이 비유는 씨 뿌리는 하나님, 이제 뭔가를 새롭게 회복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그 이야기입니다. 가시가 나고 엉겅퀴가 나고 그리고 황무지가 되어버린 땅이에요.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뽑혀갔기 때문에요, 그 땅은 버려집니다. 성경은 그렇게 해석하죠. 이스라엘이 그 땅을 더럽혔어요. 그러니 그 땅이 이스라엘을 토해냈다고 얘기합니다. 이 땅은 이제 착취당했어요. 그래서 이 땅은 쉬어야 되기 때문에, 안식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몰아냈다고 어쩌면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설명하지만 결국 남은 건 그 땅은 황무지가 된 거죠. 가시와 엉겅퀴가 나고 이제 황무지가 되었고 개간하지 않았던 그 땅입니다. 하지만 그 땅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심으시겠다고, 그래서 열매 맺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언의 말씀은 그렇게들 진행이 됐죠. 이사야서 그 유명한 포도원의 노래가 있습니다. 포도원 지기에 관한 이야기예요. 가장 좋은 땅을 사서요, 가장 좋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고 거기다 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포도 즙틀을 새롭게 마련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좋은 땅에 가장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고 가장 정성을 들여 개간했고 그리고 망대를 세워서 그 포도원을 지키고, 그래서 기대해야 되는 것들은 좋은 극상품 포도나무였는데 남은 것은, 나온 것은 아주 황폐한 포도나무들이에요. 화가 나시죠? 그것들을 갈아엎으시겠다고 얘기하셨어요. 이사야서에 나왔던 그 말씀처럼 그 땅은 갈아엎어집니다. 그냥 황무지로 버려지고 가시 가득해요. 하지만 이사야서의 그 슬픈 노래들은요, 점점점 변하기 시작하죠. 사십 장이 되면서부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다시 주어집니다. 내가 회복하게 하겠대요. 내가 너희들 돌아오게 하겠대요. 멀리 갔던 아들들 돌아올 거다. 빼앗겼던 딸들 돌아올 거다. 먼 곳에서 돌아올 거다. 영광으로 돌아올 거다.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말씀하시고 내가 그 황무한 땅에 이 백성을 다시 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사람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사야 사십 장 그 소망과 희망을 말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죠. 풀이 시듭니다. 풀은 마릅니다. 그리고 꽃은 시들어요. 하지만 여호와의 말씀, 그 말씀은 영원할 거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내가 심겠다는 그 말씀은 영원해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 맺게 하는 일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도 그냥 다시 하늘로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땅에서 열매 맺게 하고 하늘로 돌아가는데 하물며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헛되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겠느냐? 반드시 그 말씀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다고, 말씀은 이루어진다고 선포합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이루어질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씨 뿌리시고 다시 심으시고 다시 열매 맺게 하실 것들을 사람들은 기대합니다. 오늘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예요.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제 드디어 드디어 뭐요? 씨 뿌리는 자가 왔어요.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여기에 땅에 심으실 겁니다. 황폐했던 곳들, 엉겅퀴와 가시가 났던 그 땅들, 개간되지 않았던 그 땅들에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 뭐라고 선포하는 것과 똑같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씨를 뿌리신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들이 이루어진다. 예수님이 지금 비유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수많은 무리가 모여든 그 바닷가에 배를 띄우고 바다 위에 앉으셔서 들어라 이스라엘아 했던 그 말씀, 그 어조 그대로 그 엄숙함으로 선포하시면서 이제 씨 뿌리는 자가 그 말씀을 반드시 열매 맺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 말씀을 뿌린다고, 그 뜻대로 이루어진다고 지금 선포하고 계시는 거죠. 사람들은 이 말들을 다 제대로 알아듣지는 못합니다. 왜 제대로 알아듣지 못합니까? 구약에 있는 예언들을 그대로 가져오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과는 다른 방식으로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사람들은 화려한 무대, 거대한 조명과 빵빠레와 함께 임할 거라고 생각했는지 몰라요. 그것이 아마 정확하게 아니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방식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할 겁니다. 개선 장군이 행진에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행진에 들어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들을 기대하죠. 향을 피워대며 온갖 나팔 소리와 음악 소리, 그리고 군대와 강한 힘과 그 찬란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제 씨 뿌리는 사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제 시작된다라고 선포하는 그 방식은 사람들의 생각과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씨를 뿌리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적합하지 않은 땅들이 있어요. 그러니 버려지는 말씀들도 있을 겁니다. 뭔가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그냥 한 방에 그리고 모두가 다, 아니요, 그렇게 되지 않을 겁니다. 버려지는 말씀들, 버려지는 씨앗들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땅에, 준비되지 않은 곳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뿌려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지금 선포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선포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은 개선 장군이 올 때 사람들이 몽땅 나와서 함께 즐거워하고 영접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어떻게 됩니까? 벌써 우리는 마가복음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해서 봤어요.
예수님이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 복음을 믿어라 할 때 누구는 이 천국 복음에 참여하고 예수를 따릅니다. 하지만 누구는 따르지 않아요. 둘로 갈렸었죠. 하지만 이제는 더 나아가서 다른 반응들이 보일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새 일을 행하신다는 말, 그것을 듣기는 듣지만 곧바로 잊어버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말을 들을 때 열광하고 거기에 기쁨으로 달려나오지만 금방 식어버리는 사람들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그 소식을 듣고 기쁨으로 달려나오지만 고민이 많아서 이 세상의 재리, 그 가시덤불, 고민 많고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전전반측 잠 못 들며 이 궁리 저 궁리 하다가 결국은 그 나라를 붙잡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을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열매 맺는 사람들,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 있을 거라는 거예요. 결국은 뭘 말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만, 임하지만 그 나라에 속하는 건 자동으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다 그 나라에 속할 만큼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는 않는다고 설명하시는 겁니다. 개선장군이 말을 타고 백마에 올라타서 수많은 군대와 함께 온갖 무기들 그리고 온갖 전리품들을 들고 그 행진해 들어온다면 모든 백성들이 다 영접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나라에서 빠져나가는 사람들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비유로 지금 가르치시고 귀 있는 자 들어라 하시는 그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아니기에 그 나라에 모두가 속하는 건 아니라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위대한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어요. 이 비유를 모른다면, 이 시작을 모른다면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일들과 그리고 예수님의 삶이 보여주신 그 길을 우리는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마가복음 일 장 우리 처음 하면서 생각나시나요? 주의 길을 예비하래요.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주의 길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 주의 길을 따라오라고 얘기해요. 모두가 다 그 길을 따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이 비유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왜 예수의 그 삶, 예수님의 삶에서 모든 제자들은 떠나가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이 사람들을 영접하지 못하고 부들부들 떨면서 어쩔 줄을 몰라 했는지 이 비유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 마가복음 전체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모두가 다 복음 그것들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모든 이들이 자동으로 거기에 속하지 못합니다. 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런 방식으로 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는 분명히 오고 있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 씨 뿌리는 자가 이제 와서 말씀이라는 그 씨를 뿌리기 시작해요. 이 말씀은 그냥 어디 있는 말 한마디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바로 그 말씀이에요. 비도 헛되이 돌아가지 않는데 이 말씀은 반드시 그 뜻을 이루고 돌아간다 했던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뿌려져요. 그 나라는 오고야 맙니다. 그리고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네들이 생각하는 그런 방식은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모두가 다 거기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일은 비밀이라고 말씀하시죠. 십일 절에 이건 비밀이다. 십일 절부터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시고, 이사야에 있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누구는 알고 누구는 알지 못할 거래요. 여기 비밀로 감추어 놓습니다. 하지만 숨기려고 숨기시는 건 아니에요. 드러내놓고 말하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수수께끼가 아니라 신성한 비밀로 우리들에게 주어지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사람들, 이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들, 그들만이 이 말씀의 의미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왜 비밀로 말씀하십니까? 이 비밀은 위험한 비밀이기 때문에 그래요. 헤롯과 로마에게는 반역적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왔던 많은 무리들에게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 자기들이 가졌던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비밀이에요. 하지만 드러내시는 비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씨 뿌리는 비유의 유명한 비유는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해 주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 완고한 사람들 안 될 겁니다. 개선 장군이 말 타고 온다면 완고한 사람들도 그 앞에 나가서 맞이할 거예요. 하지만 씨 뿌리는 비유가 말하는 것처럼 씨 뿌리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면 완고한 사람들 그 나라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단단한 사람들 거기에 들어갈 수 없어요. 마음이 단단한 사람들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주 피상적인 사람들, 그 사람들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쉽게 뜨거워졌다, 쉽게 식어버리는 사람들 그 나라 들어갈 수 없습니다. 개선 장군이 말을 타고 온갖 신식무기와 온갖 전리품들, 그 영광과 능력을 과시하면서 임한다면 어쩌면 피상적이고 얄팍한 사람들도 그 나라 그 백성이 될 겁니다. 하지만 씨 뿌리는 비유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면 그렇게 얄팍한 사람들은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고민이 너무 많아서 숨쉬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거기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세상 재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세상의 염려 때문에 어쩔 줄 모르는 사람들도 다시 말합니다. 개선 장군이 흰말 높이 타고 온갖 군대와 전리품을 가지고 그 나라가 임한다고 말하면 그 나라에 임할 수 있어요. 그 나라 백성이 될 겁니다. 하지만 씨 뿌리는 비유처럼 말씀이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방식으로 임한다면 고민이 너무 많은 사람들, 그래서 숨쉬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땅에 그리고 그 나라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그 나라는 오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방식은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의 완고함을 버리고 우리의 얄팍함을 버리고 우리의 염려와 두려움을 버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이 이 나라의 백성이 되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나라는 오셔요. 말씀은 뿌려집니다. 약속하신 그대로 그 나라를 회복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세상은 열렸어요. 모두가 거기 들어갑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 맺는 사람인지 물어봐야 됩니다. 나에게 완고함이 있는지, 나는 얄팍한지, 나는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사람인지. 두려움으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얄팍함으로 그 나라 백성 될 수 없고 그 완고함으로 그 나라 백성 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 말씀하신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그 나라가 그렇게 임하니 회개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흰말 높이 타고 온갖 군대를 데리고 오는 개선장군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면 사람들은 회개할 필요 없습니다. 누구라도 그 나라 백성이 되러 거기 영접하러 모두가 다 달려나갈 겁니다. 얄팍한 사람도 영접하러 달려나갈 겁니다. 그리고 고민 많고 염려 많은 사람들도, 그리고 완고한 이들도 거기에 갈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씨 뿌리는 방식으로 임한다면 많은 이들이 그 나라를 영접하지 못합니다. 내 삶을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먼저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건 천국이 임한다는 그 말씀이에요. 씨 뿌리는 자가 오셔서 지금 씨를 뿌린다는 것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사건이 지금 여기 펼쳐진다는 것이 우리에게 보여지기 시작해야 돼요. 귀 있는 자가 들으라 합니다. 우리의 눈을 여셔야 되고 우리의 귀를 여셔야 돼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뭘 보지 못하는 겁니까? 씨 뿌린 자가 오셔서 지금 씨를 뿌리고 있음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구원의 문이 열려 있음이 보지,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 주가 여기 계셔서 다스린다는 게 보여지지 않아요. 주가 다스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는 일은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의 귀를 여시고 우리의 눈을 여셔요. 이걸 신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요, 뭐 born again, 중생이에요. 죄로 인하여 죽은 우리를 살아나게 하셔서 듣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보고 듣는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주님 앞에, 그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십니다. 오늘 이 밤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바라고 기도하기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는 귀가 열려서 잠깐 들었고 이전에는 눈이 열려서 잠깐 보았으나 이제 언제 들었는지 언제 보았는지 모르는 이들은 다시 귀가 열리고 다시 눈이 열려야 합니다.
비밀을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로 그 신성한 비밀 가운데로 나오라고, 귀 있는 자는 듣기를, 귀가 있다면 듣기를, 살아있는 자들은 그 생명 앞에, 참된 생명 앞에 나오기를 바라심으로 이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이 간절한 마음이 이 비유에 담겨져 있는 그 간절한 사랑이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으로 임하십니다. 세상이 닫힌 세상인 것 같고, 세상이 주가 다스리는 세상이 아닌 것 같고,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요원한 것 같고 멀리 있는 것 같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소식이에요. 그 나라는 오고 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여기 임하여 있고 주가 다스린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상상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그렇게 씨는 뿌려져 있다고. 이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하는 그이들이 여기에 있다고 그것들을 선포하시니 우리는 성령 안에서 그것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요, 성령 하나님 우리의 귀를 여시고 우리의 눈을 여셔서 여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음을, 여기 주께서 다스리심을, 평강의 왕이 다스리시고 은혜의 주님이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게 해달라고. 그래야 순종합니다. 그래야 세상의 염려에 질식당하지 않고 두려움과 염려함으로 살아가지 않고, 그래야 우리의 완고한 마음을 버리고 우리의 그 얄팍한 마음들이 버려집니다. 주가 다스리시면, 주가 여기 함께 하시고 그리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고 듣게 하실 때 우리를 이 옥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 맺게 하는, 듣고 순종하는 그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셔. 성령님 오늘 이 밤 우리를 도우셔서 모두가 다 깜짝 놀랄 만한 삼십 배, 육십 배, 구십 배를 기대하나 백 배로 열매 맺게 하시는 그 귀한 삶으로 성령님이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있다고, 여기 임하여 있다는 소식을 모두가 듣습니다. 거기에 합당하게 듣고 순종함으로 살아 하나님의 귀한 약속처럼, 뜻하신 바처럼 내가 그곳에 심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겠다는 그 선하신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듣습니다. 하나님 장엄한 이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오래된 계획과 그 선하신 뜻이 이제 우리 가운데 펼쳐지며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제 주님이 선포하시오니, 들으라 들으라 말씀하시오니, 주여 우리가 열린 귀로 이 소식을 들으며 열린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능력으로 임하고 권능으로 임한 것을 우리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완악하고 굳은 마음들 제하시고 얄팍한 심령들 이제는 깊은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있던 자들 주여 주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용기와 담대함으로 나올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담대한 순종, 아버지 열정적인 순종, 아버지 마음이 부드러운 순종을 통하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귀한 결실을 맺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하실 줄 믿사오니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